써먹기 좋은 아재 개그 알려드립니다.
왕이 양쪽에 있으면 우왕좌왕. 침대에서 가장 야한 건 바로 이불. 비오는 날 먹는 햄은 스펜. 몸에 안 좋은 청바지는 유해진. 바람이 귀엽게 부는 곳은 분당. 부엉이가 물에 빠지면 청부엉 청부엉. 딸기가 직장을 잃으면 딸기시럽. 빵이 목장에 간 이유는 삼월에 대학생 못 이기는 이유는 해 강하니까. 햄버거의 색깔은 버건디. 한의사가 카지노에 가서 하는 말은 인생은 한방. 오늘의 아재 개그는 여기까지. 단편에서 만나요.